할렐루야. 예, 우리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6장, 출애굽기 26장 31절부터 33절, 출애굽기 26장 31절 33절 함께 봉독합니다. 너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을 짜서 휘장을 만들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아서 금 갈고리를 네 기둥 위에 늘어뜨리되 그 네 기둥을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서 네 은받침 위에 둘지며 그 휘장을 갈고리 아래에 늘어뜨린 후에 증거궤를 그 휘장 안에 들여놓으라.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 아멘. 어쩌면 오늘 새벽 기도를 하는 교회가 우리 포함해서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이렇게라도 우리의 신앙과 신앙의 삶을 지켜가려고 애쓰는 우리 모두를 우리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실 것이고요. 그 마음만큼 우리 하나님께서 당신이 원하시는 귀하고 아름다운 것으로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화면 띄울 수 있나요? 예. 지금 저 띄워진 화면이 그 오늘 본문에 나오는 휘장입니다. 휘장인데 잠깐만요. 이 휘장 보시면 이게 그 성소 동편 이게 정면에서 바라보는 거, 요 앞에 정면에 바깥에 출입문이, 동편 출입문이 있거든요. 동편 출입문이 있는데 이렇게 앙장, 덮막에 덮개가 이 겉덮개가 있고 개다리 해다리 개다리 가죽이죠. 그 다음에 안에 속덮개가 있고 그 다음에 요 안에 내부 앙장이라고 하는 걸 더 치고 그 안에 수놓은 내부 앙장을 하나 더 쳐요. 그리고 이게 지성소고 이게 요 두 개가 서로 나누어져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지성소와 성소가 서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 요 나누어져 있는 지금 여기 지성소와 성소가 나누어져 있는 요 사이에 친 천막이 있습니다. 요게 휘장입니다. 휘장.
요 정면에서 바라봐서 이게 이쪽이 북쪽, 이쪽이 남쪽, 이쪽이 앞에 정면이 동쪽이요. 그래서 요 입면도라고 그러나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위에서 들여다보면 이쪽이 지성소고 이쪽이 성소입니다. 자, 다음 화면이요. 네. 이게 여러분 저기 성경에 보면 성소의 휘장이 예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성소의 휘장이 갈라졌다고 그러잖아요. 이 휘장인데 요게 정면의 동쪽입니다. 이쪽이 북쪽이고 이쪽이 남쪽인데 들어가면 좌편에 금촛대가 있고요. 우편에 진설병상이 있고 앞에 분향단이 있습니다. 요 바로 앞에 이게 이제 소위 지금 우리가 말하는 성막인데 예수께서 십자가 상에서 다 이루었다 하실 때 이게 갈라져 나갔습니다. 떨어져 나갔습니다. 이 사실 이게 얼마나 그 강력한 천이냐 하면 고고학자들에 의하면 말 10필이 서로 잡아당겨도 끊어지지 않는 정도의 강도의 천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실 적에 그 순간에 두 개로 갈라져 버리는 그런 휘장입니다. 자, 이 성소의 휘장 성막에는 성소가 있고 그 다음에 지성소가 있습니다. 근데 지성소는 아무도 못 들어가고 오직 대제사장만 들어갑니다. 그리고 대제사장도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되고 1년에 한 번만 들어가는데 그것도 반드시 하나님의 명을 받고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잘못 들어간 제사장이나 대제사장이 안에서 죽으면 그 죽은 시신을 끌고 가지러 들어가는 사람도 죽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이 들어갈 때는 이렇게 허리에 끈을 메고 들어가, 만약에 안에서 죽으면 바깥에서 줄로서 끌어내려고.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지성소에 함부로 접근하지 못하도록 막으셨습니다. 이것은 무엇과 관계가 있는고 하니 인간이 타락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타락한 인간에게 베푸신 은혜가 뭐냐 하면 에덴을 추방하신 거예요. 왜 에덴을 추방한 것이 가장 큰 은혜 하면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 즉 너희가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그러니까 선악을 알게 한 나무를 열매를 먹는 순간에 죽었거든요. 그 육체의 생명도 죽지만 그 즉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즉사하는 것은 하나님과 인간 관계가 끊어져 버리는 겁니다. 너희가 정녕 죽으리라. 하나님과 인간 관계가 끊어져 버리는 거예요. 더 이상 영적 생명을 유지할 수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 인간을 에덴에서 추방하신 것은 하나님과 끊어진 상태에서, 즉 죄된 상태에서, 저주의 상태에서 생명나무 과실을 먹어서 영원히 사는 것을, 그 저주 아래 영원히 사는 것을 허락할 수 없어서 인간이 다시 그 생명나무를 먹을 수 있는 상태가 될 때까지 에덴에서 추방하시고, 그리고 두루도는 화염검으로 그 생명나무 가는 길을 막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세상은 말입니다. 어떻게 원하고 어떻게 행동하느냐 하면 그냥 이 상태대로 영원히 살자. 누구 말대로 돼지우레 뒹굴어도 이승이 나은데 그냥 이 땅에서 백년 장수하고 혹은 무병 장수하자. 세상은 지금 이 죄된 상태 뭐 어떠냐? 왜? 그들에게는 영원한 형벌이나 이런 게 모르기 때문에 그냥 이 세상에서 그냥 살자. 죄되더라도 착하게, 죄되더라도 도덕적으로, 죄되더라도 양심적으로 살자. 그래서 100년을 살면 좋고 1000년을 살면 좋지 않느냐. 이게 세상이 가지고 있는 선악과를 먹은 인간의 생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혹시 여러분 가운데서도 아, 지금 이렇게 어때? 그냥 100세, 200세 살면 좋잖아. 혹시 그렇게 생각하면 여러분은 죄 지은 상태 속에서 에덴에서 그대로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죄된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에서 영원히 사는 것을 막기 위해서 에덴에서 추방하시고, 그리고 두루도는 화염검으로 새 생명나무, 새 감람나무가 날 때까지 그 길을 막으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에게 내리신 저주, 해산의 고통과 땀 흘려 일해야 하는 고통을 축복으로 바꾸셔서 에덴에서 내보내셨습니다. 에덴에서는, 하나님이 창설하신 죄 없는 에덴에서는 땀 흘려 일하는 것이 저주고 해산의 고통이 저주이지만, 에덴에서 추방된 인간들에게서 땀 흘려 일하는 것은 노동의 고귀한 가치요, 아이를 낳는 것은 비록 산통이 있으나 이후에 사람 난 기쁨으로 인해서 다시 그 고통을 기억하지 않게 되고 또 둘째, 셋째를 얻도록 만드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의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셔서 에덴에서 추방하시는 은총을 베푸십니다. 인간의 구원을 위한 가장 큰 은혜의 첫 출발점이 뭐냐? 에덴 추방입니다. 이것은 성서에서도 그대로 나타났는데요. 하나님께서 뭐 당신은 고귀한 존재니까 인간과 단절시켜서 그에다 휘장을 쳤다. 이것은 아닙니다. 단절의 의미가 아니라 죄 없는 나, 선 그 자체인 나, 선악 구별해서 절대 선인 나와 절대 선일 수 없는 나와의 계명을 깨트려버린, 그러니까 선이 절대적인 선에 악이 닿으면 그 악이 죽습니다. 그러니 너희가 나를 죄 있는 상태에서 나를 접하는 순간에 너희는 죽는다는 거죠. 제가 늘 말씀드렸던 대로 사람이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 죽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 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내 얼굴을 보라고 말합니다. 즉 보여줄 때에 하나님이 인간에게 얼굴을 보여주시는 것은 지극히 축복입니다. 인간이 억지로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 죽어요. 인간이 억지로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이 부처님이고 공자님이고 기타 등등 잡신들입니다. 결국 죽습니다. 그렇게 보면. 그러나 하나님이 당신의 얼굴을 보여주면, 그 은혜로운 얼굴을 우리를 향하여 비추시면 우리에게 은혜가 있고, 그 불꽃 같은 눈동자의 얼굴을 우리를 향하여 들면 우리에게 평강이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보여줄 때에 보아라. 너는 내 얼굴을 구해라. 네가 보려고 막 만들어서 찾아내지 말고 내가 너에게 얼굴을 보여주도록 구해라. 네가 나의 얼굴을 구하면 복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휘장이 딱 쳐졌습니다. 나는 거룩한 자다. 그러나 너희는 거룩하지 않다. 거룩하지 않는 존재가 거룩에 닿으면 죽는다. 나는 빛이다. 너희가 어두움이다. 어두움이 빛에 닿는 순간 어두움은 소멸된다. 빛과 어두움의 싸움에서 누가 이깁니까? 항상 빛이 여기. 아무리 캄캄한 사방이 완전히 콘크리트로 불빛 하나 없는 캄캄한 곳이랄지라도 작은 반딧불 하나면 환해집니다. 아무리 칠흑 같은 어두움이라도 작은 반딧불 하나를 이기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빛인 나에게 어두움이 너희가 접하면 죽는다. 생명인 나에게 죽음의 세력이 닿으면 그 죽음의 세력이 죽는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들 사이에 휘장을 치고, 이 휘장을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은 대제사장 딱 한 사람, 그것도 1년에 한 번씩, 그것도 하나님의 허락을 받고 들어와야 한다. 그래서 이 휘장은 영원히 인간을 살리시기 위한 에덴에서 아담과 하와를 추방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대로 담겨져 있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휘장이, 대제사장이 그 휘장을 통과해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하나님의 허락받았을 때 유일한 권리를 지녔던 것처럼 그 휘장이 인간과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유일한 차단막이기도 해요. 하나님은 그 차단막 두시는 것을 정말 싫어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시고 너무 보기 좋으셨어요. 인간을 창조하시고 너무 보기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혼자 독처하는 것이 마음이 상하셔서 그에 돕는 배필을 주시고 짝을 이루어주시면서 정말로 그 하와의 창조로 모든 창조를 완결하시고 너무 좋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너와 나 사이에 막힌 것을 너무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쪽에서 막은 것은 이 휘장입니다. 그런데 인간 쪽에서 하나님을 막은 게 죄라고요. 너와 나 사이에 내가 손이 짧아서 너를 구원하지 못하는 것도 아니고 귀가 어두워서 네 말을 듣지 못하는 것도 아니다. 오직 너와 내 사이에 죄가 있어서 그 죄의 담이 너하고 가로막기 때문에 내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하고 네 음성이 내 귀에 들리지 않는다. 하나님 편에서는 휘장을 치셨습니다. 나는 거룩하고 너희는 거룩하지 못하니, 나는 선하고 너희는 악하니, 너희가 내게 그런 상태에서 내게 닿으면 죽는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가장 큰 이유는 뭐냐 하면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하나님 쪽에서 치신 휘장을 자르는 일이고요, 인간 쪽에서 친 죄의 휘장을 자르는 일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편에서 있는 그 휘장은 예수 자신이 친히 대제사장이 되셔서 더 이상 이 휘장이 필요 없는, 굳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거룩한 휘장을 쳐야 할 이유가 없는 그런 상태로 에덴으로 되돌려 버리셨고요. 그 다음에 인간에게는 당신이 대신하여 그 십자가로서 제물이 되심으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힌 죄의 담을 헐어버립니다. 즉 누구든지 회개하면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감을 얻게 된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 성소의 휘장이 갈라질 때에 예수께서는 다 이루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거룩함을 스스로 지키세요. 인간이 거룩을 지켜주는 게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벧세메스 사람들을 점막에 손댔다가 그 다음에 웃사가 손댔다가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이게 블레셋 땅을 돌아다니면서 다곤의 신상을 엎고 막 온 천지를 뒤집어 놓는 그런 일들을 하시죠. 하나님은 당신의 거룩함을 당신의 손으로 지킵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거룩을 지켜줄 수 없어요.
그것이 바로 성소라고 하는 딱 구별된 장소를 지칭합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성소를 모시고 살아야 돼요. 이제는 성소와 여러분들이 분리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자신이 거룩한 성전이란 말입니다. 그러면 성전 안에는 성소와 지성소가 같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안에 거룩히 인간 쪽에서 나아가는 편이 있습니다. 거기에는요, 손을 씻는 것도 있고요, 촛불을 밝히는 것도 있고, 진설병상도 있고요, 분향대도 있어요. 거기에 제물들이 이렇게 번제단에서 제물 드리고 하는 이 일련의 과정에 영역이 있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소가 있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내가 하나님의 성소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즉 칸막이의 성소 쪽만 생각합니다. 칸막이 남편에 있는 이 지성소는 생각하지 않고요. 우리 마음에 지성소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 마음에 지성소가 있고 우리 마음에 성소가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 거기에 회개함도 있고 예물도 있고 거기에 분향 기도도 있고, 그런데 그것이 바로 그 우리 앞 안에 있는 지성소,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의 자리로 예수 그리스도가 다리를 딱 놓으셨기 때문에 더 이상 갈라져 있지 않아요. 저 그림은 갈라져 있습니다. 휘장으로. 1년에 한 번밖에 못 들어갑니다. 대제사장만. 그러나 우리의 대제사장 예수께서 친히 우리를 그 휘어놓고 네 마음속에 지성소와 성소를 같이 집어넣고 우리의 마음에 온 것을 다하여 그대로 들고 성소 안으로 들어가게 만드셨거든요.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게 만드셨거든요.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의 이 거룩한 몸속에, 이 교회 안에 성소만 있는 게 아닙니다. 번제단이며 물두멍이며 촛대며 진설병상이며 향로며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하나님의 거룩한 언약궤가 있다고요. 다음 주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언약궤 안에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사람들은 그걸 뭐라고 말하냐면 거기에 하나님의 십계명 도틀판과 만나 항아리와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있대요. 성경 보세요. 그렇게 돼 있나? 성경에는 구약에는요 두 돌판만 들어가 있다고 그랬어요. 히브리서에는 세 개가 다 들어가 있다고 그러고요. 구약 그 어디에도 돌판 안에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돌 항아리가 그 안에 들어가 있다는 얘기가 없습니다. 그런 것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지성소 안에, 우리 마음의 지성소 안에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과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상징하는 부활의 역사와 그리고 만나가 말하는 영원한 생명의 양식들이 우리 안에 늘 있어서 이것으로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번제단의 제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향로의 불을 피우고 진설병상을 놓고 등대에 촛불을 불을 붙이는 촛불이 아니라 기름불입니다. 유향불입니다. 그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끝없이 하나님 앞에서 성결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죠. 바로 이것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성소의 휘장을 찢어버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뜻입니다. 거기에는 홍색, 자색, 청색, 그리고 베실, 흰색으로 공교하게 수놓은 휘장입니다. 이 색깔에 관해서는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홍색은 왕권을 상징하고 그렇게 만들어진 아름다운 것으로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지성소 안으로 딱 들어가면 이 두 그룹의 형상이 있는 은좌소가 있죠. 그 천사들이 지키는 그 은좌소 밑에 하나님의 법궤가 있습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성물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대제사장 한 번에 들어가는, 그럼 우리는 매일 언제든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대제사장 이름으로 언제든지 그 성소를 출입할 수 있는 권세를 얻었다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명절 좋습니다. 항차의 명절이 무엇입니까? 이 명절 설, 소위 우리가 말하는 구정, 추석, 명절 좋습니다. 그러나 이 명절이 왜 좋습니까? 적어도 우리 조상들은 이 설날이 좋았던 것은 신체발부 수지부모하기 때문에 부모 조상들에게 봉제사, 접빙계 5대조를 제사하는 게 좋고 다 가솔들을 모아서 최고 어른으로부터 다 문안하고 그렇게 하니까 좋은 겁니다. 나 지금은 모이는 게 불편하고요. 정말 모이면 힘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명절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는 거죠. 그러나 가장 우리에게서 신앙적으로 즐거운 명절이 뭡니까? 크리스마스요? 부활절이요? 뭐 그런 겁니까? 우리에게서 가장 큰 명절은요, 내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드리고 그가 나의 생애를 전적으로 주장한 날, 내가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원받아 거듭난 날, 성결하느냐 라고 물을 때 내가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그 백성이 된 날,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세례받은 날, 그것이 어떤 면에서 저와 여러분들의 최고의 명절인 것은 나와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죄의 휘장, 내 쪽에 있는 죄의 휘장이 갈라져 버린 것이고요. 하나님 편에서 갈라져 있던 거룩한 휘장을 예수께서 대신 치워주신 날입니다. 왜 우리에게는 그 명절이 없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각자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경험한 첫사랑의 날, 그의 은혜를 깨닫고 눈물로 울었던 그날 밤의 기억들이 우리에게는 있어야 합니다. 그때의 눈물이, 그때의 감사가 세월이 이렇게 지나면서 비록 내가 하나님을 잘 믿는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드는 신앙생활을 못해도 내가 하나님 앞에 힘들 때 나와서 울 수 있는 것은 그날 그때 내 등을 쓰다듬으면서 이제 너는 괜찮다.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영원한 하나님의 내 백성이고 내 아우, 너와 형제라고 하는 주님의 머리 쓰다듬과 등 두드림이 그런 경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지어도 약해져도 허물에 가득 차도 언제나 그에게로 돌아갈 수 있는 복된 날. 오늘 이 시간 여러분 가만히 생각하시면서요. 하나님, 나는 돌아갈 곳이 있습니다. 나는 이 땅에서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내 비록 마음이 상하고 내 비록 힘든 일이 많아도 나는 나를 사랑하시는 영원한 생명의 날을 주신 내 영혼의 명절이 내게 있습니다. 이 성소 휘장을 가르시고 나와 하나님 사이에 죄의 담을 허르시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과 바로 연결시켜 주셔서 내 마음 안에 지성소와 성소가 함께 있어서 언제든지 주의 거룩한 이름에 힘입어 그 앞에 나아가 예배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이 땅의 주의 백성으로 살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하며 명절 시간 시간 모든 사람 보낼 때 가족과 불편하지 말고 주의 은혜를 나누는 복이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